자, 총 5박스, 8박스 정도 나왔고요. 안에 내용물까지 보면은 지금 한 이제 9박스, 10박스 정도 나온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 한 박스 선별 끝내고, 그리고 이제 진짜 완전히 고객한테 나갈 제품, 완제품 포장 작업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저울로 20kg짜리 박스에 담아서 이제 할 거고, 지금은 노란 박스에 담았기 때문에 1차 분류가 끝난 거예요. 이런 것들 이제 다시 또 분류를 해야 돼요. 이런 거 그냥 넘어왔잖아요. 한번 1차 분류를 했는데도 넘어온 것들을 이렇게 손으로 한번 싹 보고, 그리고 나서 다시 또 들어갑니다. 이런 것들, 이런 거 버려요. 자, 한번 마지막 한 박스 남겨두고 이제 2차 분류 들어가면서 완제품 포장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가자. 아, 배터리가 또, 보조 배터리 하나 사야겠어요. 배터리가 여유분이 없어. 자, 박스 무게 2kg 포함해서 정직하게 22kg로 맞추고 있습니다. 20kg짜리 박스. 이거는 그 매실 전문으로 납품하는 업체, 지금 전문 납품하는 제품들 그냥 박스로 납품합니다. 그래서 1차 선별로만 해도 크게 무관하다고 할아버지한테 승인을 받았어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지금 맞추는 선별 과정들. 자, 이거 보면 조금 덜 나가요. 예, 그러면은 바구니에서 퍼서 맞춥니다. 조금 덜 나가죠? 양심껏 무게를 속이는 일이 있으면 안 됩니다. 22kg 좋아. 서비스. 오케이. 자, 조금 더 드렸어요. 이게 전문 납품인데도 저희가 서비스로 더 드렸습니다. 이렇게 서비스를 후하게 드려야 돼. 자, 이거는 보면 조금 더 나가. 25kg, 그러니까 한 3kg는 더 빼야 돼요, 이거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덜어. 두 바가지로 덜고, 한 바가지. 자, 맞죠? 오케이. 이렇게 계속 선별을 합니다. 선별과 포장과 무게를 달아야 돼요. 오케이. 자, 바닥에 떨어진 것들은 버립니다. 절대 주워먹으면 안 돼요. 자, 10kg. 그리고 15, 20, 오케이, 22. 자, 얘도 조금 더 나가죠? 바가지로 퍼 담습니다. 22kg. 오케이. 아, 큰일 났습니다. 배터리가 없습니다. 아, 일단 박스 17개, 20개 이상 날랐고 진짜 너무 힘들어요. 밥 먹고 지금 좀 제가 저의 재량으로 할아버지가 없을 때 10분간 휴식을 부여를 했습니다. 어머님들 너무 힘들게 일하셔가지고 제가 사장님이라 생각하고 10분 동안 휴식을 드렸는데 어머님들이 잘 쉬고 계시는지 한번 몰래 볼게요. 어머님들 안 쉬고 계시네? 또 하시라고 제가 10분간 휴식을 드렸는데 안 쉬어, 안 쉬죠, 안 쉬죠. 자, 아무튼 저는 좀 쉬려고요. 너무 힘들어요. 아, 지금 이제 여기서 선별 1차 물량을 보냈어요. 그리고 2차 물량 지금 제가 또 실어왔고요. 현재 시각 2시입니다. 여기 둘, 넷, 여섯, 여섯 개 박스 다시 이쪽으로 내려서 분류 따고, 그리고 이제 보낼 것들, 그리고 이따 손님 오신다 그래가지고 손님 10kg에 25,000원, 진짜 오시는 분들 특가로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6월달 이벤트로 오시는 분들 직접 포장을 25,000원에 10kg에 25,000원 드리기로 했고, 잠깐 휴식하고 그리고 다시 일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0259. 네, 박종택이요. 네, 감사합니다.
전화번호 줘봐요.
네네. 제가 명함 좀 새 거로 드릴게요.
아니, 저는 저장해놓은 것 같은데.
아, 이걸로? <laughs> 2kg로 실어드릴게요.
그냥 쉴게요.
아니, 아니요. 위에 좀 잠가드릴까요?
네?
위에 잠가드려요?
아니, 안 잠가도 돼요.
네. 앞에 물이 조금 새서
아, 아까 흙 떨어지면서 물이
조금 새요. 그리고 이 환기 때문에 위에를
열어주시면.
또 팔았습니다.